씨가? 네.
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 미니 육 집이고요.
네.
어, 이 앨범 이름에서부터 느낄 수 있는 게 이게 행복하게 살았습니다라는 동화에서 많이 어, 나오는 결말을 이용해서 저희가 앨범 이름을 지어봤는데요.
음.
이번 수록곡을 이렇게 이어서 들어보면 한 편의 동화를 읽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게 들을 수 있는 앨범입니다.
음. 네. 그
그 민현군 파트 중에서 어 이제 이 무릎을 쓸면서 이렇게 섹시한 동작을 하는 그런 파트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거기 파트가 제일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방금 렌이 말씀드린 포인트 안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이 기회는 나에게 한 번일지 몰라. 넌 날 놓치고 나면 후회할지 몰라.
오.
네, 어, 이 년이 꽤 긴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이 년 동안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해왔고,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다섯 명이서 앨범을 발매하게 되었는데, 어, 음, 정말 저는 멤버들과 너무 오래 함께 지냈고, 그리고 서로 각자의 위치에 있을 때도 너무 자주 봤어요. 너무 자주 봤고, 그렇기 때문에 어, 특별히 다르고 다르게 느껴지는 거 없었고, 오히려 더 뭔가, 어, 멤버들과 더 앨범 준비하는 기간이라든지 뭐 콘서트 준비하는 기간이라든지 그런 시간들이 더 애틋하고 소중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대기실에서도 이번에 뭐 할까 정했어요.
네.
그러니까 코스프레를 해서 또 안무 영상을 찍을 건데 이제 캐릭터를 다들 정하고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대략 네, 다 정해졌어요.
네. 네. 음.
이번에도 조금 파격적으로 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 위를 한다면.
그래요. 아, 제이알 씨는 늘 얼굴이 안 나오더라고요. 공룡 아니면은 그쵸? <laughs>
네, 이번에는 조금 얼굴이 보이는 코스프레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뉴이스트 W일 때 일 위 공약을 많이 했기 때문에 민현 씨 각오가 남다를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이번에 코스프레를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좀 강한 걸로 나가지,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